집이 힘들기는 해요. 거기서 한 번에 터져버려가지고 펑펑 운 적이 있어요. 거의.
안녕 유튜브 친구들, 오늘은 포항입니다. 포항에 제가 왜 왔냐면은 제 친구가 포항에서 고깃집을 하는데 연매출 14억을 찍었대요. 14억. 뭐 대체 뭐 어떤 식으로 하길래 연매출이 뭐 그 정도로 나오는지 한번 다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여기거든요. 한우프라자 셀프 식당. 원래는 이 가게가 친구 말로는 한 10시, 11시 정도까지 하는데 오늘 제가 온다고 해서 지금 시간이 12시거든요. 지금 특별히 문을 더 열어놓았다고 합니다. 한번 전부 다 파헤쳐 보겠습니다.
아니 지금 마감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들어오는 게 마감했습니다.
야, 저기 이거 20세기 리액션이다. 이런 거 하지 마라.
아이가.
이런 거 아니다, 이런 거 아니다. 근데 오면서 보니까 이 주변에는 뭐 되게 아파트 단지 뭐 이런 큰 게 없더라고. 근데 사람들이 뭐 되게 많이 오는 거 보면 되게 찾아오나 봐.
어, 여기 이제 고기를 워낙 싸게 파니까 우리가 연일에서 최고 제일 싼 집이거든.
음, 음.
소주 맥주도 2,000원 하고 소면 냉면 3,000원 받고
어? 야, 대구에서는 5,000원 막 6,000원 받는데.
안창살 같은 데는 보통 28,000원, 2만 원 그냥 넘기는데 우리는 거의 거저지.
어. 아, 근데 한우인데 그럴 수가 있어?
거의 이제 박리다매 식이지.
음,
우리는 질 좋은 고기, 그렇다고 싼 고기도 아니고 질 좋은 고기를 싸게 파는 거지.
음,
야, 니 저번에 한번 오고 두 번째가?
뭐, 저번에 한번 왔었지? 몇 개월 전에?
그 1년 동안 두 번 오면 절친 맞네.
<laughs> 아, 너무 멀다, 포항.
어, 그 대구랑 뭐 고속도로 뚫려가지고 가까워.
포항 너무 멀다. <laughs>
그래, 그래, 뭘. 그 일단 이거 우리 수정과 이거 후식으로 만드는데.
아, 이거부터 소개해 주는 거야? 이건 휘발유 아니야?
아, 왜 이렇게 하노? 내 수정, 생강, 그리고 직접 만든다. 좋은 재료만 넣어가지고.
아, 이거 뭐, 어디 뭐 그냥 슈퍼에서 때우는 거 아니고?
어,
슈퍼 바로 앞에서 여기서 때우는 거 아니야?
어쨌든 수정과 있고, 이거 커피도 있고.
수정 가고, 이런 거보다 저는 이제 주방. 이런 거는 뭐 어디 가나 다 있는 거고. 여러분, 매출 14억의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. 보자, 보자, 보자.
별 다른 주방은 없다.
자, 위생 상태 점검합니다. 바로. 바로 폐업 신고할 수 있게.
이거 냉동실에, 아, 이거 커피가 와 들어있네. 잠깐만. 이거 반찬들, 버섯, 있고 우리 냉면 육수 직접 해가지고 소면하고.
어, 이게 다 직접 하니까 전부 다 메뉴가 싸구나. 여기는 뭔데? 저희 문 나가면?
여기는 비밀의 문인데, 아, 이거 주방 이모들 알면 <laughs> 큰일 나는데.
뭔데?
장판하고 큰 건 뭐 없다.
아, 그냥 약간 창고로 쓰는 곳이구나.
우리는 시래기국이 무한 셀프거든. 여기 시래기를 한 요 뒤에 보여줄게.
아, 아,
방충망 내가 직접 설치 다 했고, 이런 거 부르려니까 30만 달러 하더라.
아, 진짜?
뭐 예비 창업자분들도 많이 볼까 애가.
아, 그치, 그치.
그러면 이런 것 좀 직접 할 줄 알아야 된다.
아, 아, 이런 데서 이제 좀 아끼고, 다른 데서 또 투자해야 되구나.
많이 여기 싱크대 물 새고 이런 거 호스 내가 직접 저기.
A few moments later.
여기는 이제 우리 여름에 외부 테라스 개장할 때
음,
그냥 이런
저거는 숙성실, 저거는 뭐야?
아, 저건 이제 매출을 올려주는 고기 창고.
어, 저것도 들어가 봐도 돼? 오늘 다 털고 갑니다, 여러분.
좀 지금 정리를 안 해가지고 고기를 썰어야 되는데, 이거 목살
어,
육회 그리고 목살, 그 돼지 특수 부위, 갈매기살, 항정살, 가브리살.
훨씬 보관이 되거든.
어,
이렇게 해가지고 고기 질을 신선하게 만들었지. 니 갑자기 갑바가 커진 것 같은데?
아, 아, 여기 밥이랑 된장, 이게 무한리필?
이거는 이제
어, 이거 뭐 밥이네.
그 운동부한테는 오면 이래 천막천막.
자, 그러면 인터뷰 계속 진행해 볼게요. 일단 뭐 아까 잠깐 나왔는데 소개 먼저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우재튜브 초반부에 잠깐 등장했던 순정남입니다. 자취하는 여자요.
사람들이 제일 많이 들어온 그것 때문일 거야, 아마. 썸네일 14억의 진실.
저는 뭐 클럽 편에도 그렇듯이 뭐 숨김없이 <laughs> 뭐 맞습니다.
음, 근데 14억을 다 가져가는 게 아니고 일단 매출이 14억이잖아.
매출이 14억 다 가져가면 내 여기 아니지 지금.
아, 뭐 그러면은 궁금해하실 거야. 고깃집을 하는데 연매출이 14억 나온다. 한 대충 한 어느 정도를 들고 가십니까, 그러면?
그거 여기서 밝혀야 되는 건가요?
아, 그러면 뭐 한 반 정도, 한 3분의 1 정도 약간 이런 것도 안 되는가?
아, 그러면 <laughs> 계산 띄워보면 다 나오죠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초등학생 졸업하면 다 나오잖아.
하면은 연매출 14억인 걸로까지만.
그렇죠.
음. 나보다 뭐 먹고 살만하고 뭐.
아, 뭐 남는 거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 음.
워낙 싸게 팔기 때문에 질 좋은 고기를 크게 많이 남지는 않고요.
음.
그래도 매출이 감사하게도 10억 정도 넘게, 월 매출이 한 1억 2천 정도 나오는데 뭐 먹고는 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
음. 음,
원래 대구 사람인데 포항에 이제 아시는 분이 이제 고기 한번 해보지 않을래?
음,
이래가지고 또 특수 부위 이런 거 이제 제가 직접 이렇게 썰어가지고 나가는 식육식당에서 이제 기술을 배워가지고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렇게 해서 부랴부랴 포항으로 와서 일을 배우고 고깃집을 창업한 지 이제 1년 차입니다.
음. 아, 내가 만약에 시청자로서 이 영상을 들었다면 그게 궁금할 것 같아. 어떻게 연매출 14억을 찍었는지. 이 가게를 아까 인수받았다 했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잘 되는 가게 그대로 인수받아서 뭐 그냥 이어받은 건지 아니면은 뭐 너의 특별한 게 뭐 추가돼서 매출이 또 올라간 건지. 어.
음. 원래도 이 가게가 괜찮았죠. 거기서 이제 제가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죠.
음.
더 질 좋은 고기를 넣고 찌개나 뭐 반찬이나 이런 거에서 제가 직접 이제 양념해가지고 맛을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었죠.
아, 그래서 매출이 좀 이제 올라간 거야, 그래서?
그래서 좀 많이 올랐죠.
음,
원래 정상적인 그 거였으면 코로나 아니고 그러면 훨씬 많이 나왔을 텐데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
음, 음. 그 와중에 그래도 또 14억이라 하니까 신기하다. 내가 근데 인터뷰하려고 이제 유튜브에서 찾아봤단 말이야.
감사하죠.
뭐 고깃집 창업, 뭐 고깃집 이렇게 검색해 찾아보니까 진짜 한 20개 중에 한 개, 한두 개 빼고 다 뭐 고깃집 창업하지 마세요. 뭐 고깃집 하면 망합니다. 뭐 삼성전자 때려치고 고깃집 했다가 뭐 개망한 사람 어떻게 생각해? 고깃집이 많이 힘든가?
지금 대한민국 자영업자 80%가 다 망하고 그중에 20% 살아남는데 그중에 10%만 돈을 많이 번다고 그런 기사가 떴더라고.
성공하기가? 음.
망했다 하는 사람들은 그이만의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.
아, 그러니까 막 고깃집을 차렸다 해서 고깃집이 망하기 쉬운 게 아니고 모든
고깃집만 뿐만이 아니지. 뭐 카페가 됐든 그냥 식당이 됐든 뭘 하든 간에 망하는 데는 망하는 이유가 있다.
음, 음, 나는
그 이유는 자기가 찾아야 되는 거고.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뭐 어디 삼성전자를 다니다가 나왔던 사람이 갑자기 고깃집을 한다 해서 삼성전자에서 배운 거랑 전자랑 고기랑 상관이 없잖아.
음,
전문 지식이 없는데 그냥 나와서 할 거 없어서 단순히 쉬워 보이는 식당을 차렸다, 카페를 차렸다 이러면은 조금 힘들지. 고깃집이 힘들기는 해요.
음,
내가 고깃집을 할 때까지 진짜 이거는 하루에 한 3시간, 2시간 잤나? 못 잔 날도 있고 하루 종일 배우고 또 연구하고 이것저것 알아보러 다니고 부지런하게 설쳤어요.
음, 음,
그게 성공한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까지 할 각오가 안 돼 있으면은 뭐 지금 80% 망하는 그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.
음, 그러니까 대단한 게 저는 약간 잠을 평소에 좀 늦게 자는 편이라 가지고 막 진짜 아침 돼서 잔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럴 때 한 번씩 연락하면은 얘도 안 자고 있더라고. 근데 얘는 안 잔 게 아니고 진짜 새벽 4시, 5시에 일어나서 야채를 사러 가고 있는 막 그런 중이더라고. 어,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.
제가 <laughs> 사실은 투잡인데 이제 첫 번째 직업은 이거고 이 고깃집을 운영하는 거고, 두 번째 직업은 이 고깃집에 고기를 대기 위해서 고기 이제 정형하는 이제 발골하고 갈비살 작업하고 소 작업하는 그 기서 또 일을 하거든요.
음. 음.
거기서 제 고기를 제가 만들어서 여기로 이제 가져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거기서 하루 종일 소 잡고 한 다음에 또 가게 와서 내 고기 손질해야 되고 새벽에 야채 가지러 가야 되고 잘 시간이 별로 없죠.
음. 매출 뭐 14억 하면은 딱 그냥 딱 들었을 때는 와 그러면은 뭐 알바 뭐 직원 세워놓고 나는 뭐 마지막에 돈만 세알리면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 들었단 말이야.
음.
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 80%에 드는구나 망하는 80%에.
진짜 직원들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가게면은 그렇게 해도 뭐 상관은 뭐 없겠다만, 자기 근데 주인이 가게에는 붙어 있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고 그 주인이 전문 지식이 없으면은 그 가게는 살아남기가 조금 힘들다고 봐요.
음,
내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첫째는 부지런해라. 무조건.
음,
내가 진짜 뭐 외제차 타고 싶고 그게 다 세상에 공짜는 없거든요. 움직이는 만큼 들어올 거고 거의 노력 안 하면은 얻는 것도 없어요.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그 내가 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전문 지식을 확실히 갖추고 난 다음에 꼭 하세요.
음,
그 만약에 내가 카페를 하고 싶다? 그럼 어디든 카페를 들어가가지고 최소 1년은 넘게 배우고 내가 준비가 다 된 상태에서 창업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내가 어리다 보니까 20대다 보니까 아직 거래처 사장들이 이제 약간 무시하는 것도 좀 처음에는 어렵고 내가 첫 장사다 보니까 나도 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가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근데 어쨌든 가서 거기서 한 번에 터져버려가지고 펑펑 운 적이 있어요.
음, 음, 아, 음, 음.
거의 뭐 쪽팔리게 <laughs> 거래처 사장 앞에서 내가 갑이 돼야 되는데 거래처 사장한테서 내가 절대 을이 되면 안 돼요, 여러분.
아, 진짜?
내가 무조건 갑이고 내가 고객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나한테 함부로 할 수 없고 나이가 어리다고. 그런데 아, 내가 그때는 너무 어린 마음에 사업 초창기 때 뭐 잘 모르고 하니까 그 거래처 사장들 있는 앞에서 펑펑 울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
음,
예비 창업자분들 뭐 이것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. 만약 어리다고 해도 뭐 내가 부리는 직원이나 거래처 사장들은 항상 나보다 나이가 많을 수가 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뭐 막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알고 내가 잘 알면 그 사람들을 부릴 수 있고 그리고 끌려다니지 않고.
음, 음.
근데 저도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 친구 말이 진짜 공감되는 게 무조건 자기가 하는 일에 그 전문 지식이 있어야 돼요. 진짜 뭐 소규모 장사라고 해도 장사가 진짜 쉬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창업을 하실 거면 그렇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했고 더 매출 내년에는 2배, 3배로 매출이 늘어나길 바라겠습니다.
그러면 42요?
<laughs> 안녕.